베이징 기차 타러 왔어요. 기차 타러 가볼게요. 정글에 바나나 우유 있어서 사려고 했는데 21.8원인 것 같아요. 바나나 우유 먹고 싶어요. 얘를 먹겠습니다. 이 캐리어를 누가 여기 올려주셨어요. 이렇게 앉았어요. <laughs>
일반 후어차고요. 까오티에보다 좌석이 안 좋고.
저희 친황다오 도착했어요.
어떻게 들어가지?
너무 예쁘죠? Good.
이게 중국 맞냐며.
네. 너무 예뻐요. 샤오홍슈 핫플 카페고 바다 진짜 코앞에 있어요. 지금 6시인데 해질 쯤에 너무 예뻐.
那个美女帅哥，我这是该摸了一会儿，喜欢美女帅哥。
왔어요. 나나스 가든이고요. 먹겠습니다. 왔어요. 밤바다 보러. 우와! 아! <laughs> 대박. 왔어요. 찐망비치 왔는데요. 찐망비치. 숙소 왔어요. 숙소 꽤 겐이네요. 오늘의 걸스 나잇이에요.
걸스나잇.
작은 바다가 보여요. 바다 좋네요. 맛있겠죠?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어요. 버스 탔어요. 작은 버스? 시티버스? 이런 거. 밥 먹고 나오자마자 탔어요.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너무 좋아.
진짜.
저희는 지금 유명한 버터풀 크리머러스 먹으러 가요.
저 진짜 유명해요.
산리툰에서는 못 먹은 버터풀을 드디어.
우와, 우리 너무 기대돼요. 어떡해요? 대진주 신났다. 저 진짜 신나.
门店招牌这个，进口黄油快酥，里边包裹整块牛排。
아, 맞아.
진짜 드디어 다.
예배당.
이거 얼른 먹고 나오자.
그러자.
한 시간?
보이는 카페에 앉아 있어요.
진짜 브이로그 내가 노래 부른 거지?
처음 먹어보는 두바이 초콜릿.
신났다.
먹어볼게요.
초콜릿 맛인데 왜 한국에서 난리입니까? 식감이 있는 초콜릿. 두바이 초콜릿 샀는데 왜 핫한지 모르겠어요.
중국에 진짜 예쁜 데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안녕. 여기가 아나야 예배당입니다. 야시장 왔어요.
우와, 대박. 좋은데?
우와. 마라탕? 또 치즈볼 먹어요. 근데 여기 간판이 반쯤이라고 돼 있어요. 치즈볼 먹어보겠습니다. 안녕. 야시장 너무 아름다워. 사진 찍으러 왔어요.
제가?
어.
근데 두 장에 30이면.
진짜?
念完经之后啊，他妈妈跪在这个老。
마트 왔는데 이보가 모델이에요. 숙소로 떠납니다. 여기 야시장 너무 좋았어요. 안녕. 마지막 날 아침. 하늘이 너무 예뻐요. 음악 괜찮아요? 숙소 앞에 있는 바다를 보러 왔어요. 사이에 왔어요. 즐거웠어요.
즐거웠다.
예.
아, 방문록인가 봐.
맞아.
마지막 날 점심이에요. 진짜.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응. 방명록 남겼어요. 여기서 밥 먹었어요. 이제 갑니다, 역으로. 기차역에 도착했어요. 이제 꿀잠 잘 시간. 2등석 탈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잘 가겠습니다. 약. 역은 좀 작은데 그래도 좀 쾌적한 편인 것 같아요. 이렇게 밖에도 이렇게 다 보이고 이렇게 전광판도 있어요. 기다리겠습니다. 베이징으로 갑니다. 뭔가 화내는 것 같아.